저녁 시드니에서 독립해 생활하는 아들이 집으로 돌아온다. 짧은 주말을 함께 보내고 일요일이 되면 다시 시드니로 향한다. 기차역에서 떠나는 아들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문득 이런 생각이 스쳤다. 조금 더 있다가 가지, 무정하게 가는구나. 몇 년 전 한국공항에서 장인어른과 나눴던 통화가 떠올랐다. 오랜만에 가족들과 함께 한국에 방문해 시간을 보냈지만 일정이 바빠 장인어른과는 단 이틀만 함께했다. 호주로 돌아가는 날 공항에서 전화를 드렸더니 장인어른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. 한 번 더 안 보고 바로 가는 거야? 경상도 분이시라 무뚝뚝하셨던 장인어른이셨기에 그 한마디가 더욱 마음에 남았다. 그때는 일정에 쫓겨 어쩔 수 없었다고 생각했지만 지금은 그때의 장인어른 마음이 더 깊이 이해된다. 아들은 떠나면서 뒤를 돌아보지 않는다. 아버지인 내게 익숙해진 모습일 테고 언젠가 다시 돌아올 곳이라 믿고 있기 때문이리라. 나 역시 그랬던 것 같다. 부모님 곁을 떠날 때마다 한 번 더 뒤돌아보는 일 없이 앞만 보고 나아갔다. 시각을 돌려보면 부모님은 언제나 그 자리에서 나를 기다려주셨다. 이제는 아이들이 자라는 모습을 보면서 나도 함께 자라고 있다는 걸 깨닫는다. 부모의 마음을 배우고 헤어짐을 이해하고 그리움을 곱씹는다. 언젠가 내 아이들도 지금의 나처럼 같은 생각을 하게 될까? 조금 더 있다 가라고, 너무 무정하게 떠나지 말라고.